안녕하세요. 영트립의 발랄 유나입니다. 자, 오늘 제 옆에는 굉장히 멋지신 남성분이 나와 계신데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엠투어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문기 매니저라고 합니다.
어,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네.
엠투어에서 근무하신다고요? 어떻게 이렇게 또 먼 길까지 와주셨네요. <laughs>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제가 매번 이제 다, 매번 이렇게 다른 남성분들과 이렇게 촬영을 하니까 굉장히 부러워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다음 주에는 누가 나올까? 이렇게 <laughs> 예상을 하는데, 자, 일단은 저희가 오늘 시월 둘째 주 소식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일단 국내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화면 보시면 저희가 이제 줄어들어요. 자, 첫 번째 소식 제목 먼저 한번 읽어주셔볼까요?
음, 제가 읽어요?
네. 여기 자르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국내 소식 첫 번째로는 이거?
네.
개별 여행객 치료비 부담 커 당분간 여행사 이용 증가?
음.
라는 제목이고요. 네,
네. 일단은 지금 이제 위드 코로나가 되면서 이제 나라별로 이제 피씨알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부담하는 나라도 생겼는데, 이제 우리나라가 출국할 때 이제 피씨알 검사 확인서 영문으로 일단 발급해야 되고 피씨알 검사도 받아야 되는데 그 비용이 대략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정도 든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배보다 배꼽이 더 크다. 여행을 가기 위해서 이 돈을 내야 되느냐.
음,
그러다 보니까 점차 패키지를 통해서 여행을 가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느냐라고 해서 지금 패키지가 호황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렇죠.
그냥 잘 알고 계시죠? 그쵸?
네네네.
네. 지금 남, 많은 분들이 다른 나라에 많이 가시잖아요, 지금.
네네네.
네. 지금 어떠, 바쁘시죠? 안 바쁘신가요?
아, 지금 현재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예, 그 피씨알 검사라든지 이제 트래블 버블 협정 체결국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으면서 이제 그 사이판 그 관광국이라든지 이런 정부 지원 차원에서 그 피씨알 검사라든지 체류 비용 이런 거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는 나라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네.
근데 꼭 그 지원을 받으시려면은 패키지 여행사를 통해서만 가야지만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여행사를 통해서 가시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네.
네,
그럴 때 전화 주시는 전화번호는 뒤에 영트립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세요. 이제 나라가 어, 어떤 나라가 어떻게 지원이 되는지 굉장히 헷갈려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가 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음, 네네.
그래서 저희가 나라별로 하나하나씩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할 텐데, 첫 번째 일단 괌부터 말씀을 드리면, 십일월부터 피씨알 검사와 여행 도중 확진 판정 시 현지에서 비용을 지불하기로 잠정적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네.
네, 굉장히 좋은 나라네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제 괌도 이렇게 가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사이판은 또 어떻게 한번 소식 들려주실까요?
어, 사이판은 지금 연말까지 지금 패키지 여행사들이 항공 좌석이 이미 다 마감이 된 상태라서 예, 예.
네. 난리가 났네요.
예, 좌석, 항공 좌석 공급석 대비 호텔 수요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지금 아마도 예, 당분간 이제 개별적으로 가시는 건 힘들 것 같고요.
음, 음, 네, 네,
이제 내년부터 시작해서 조금 더 이제 항공 공급석이 늘어나면은 예, 가실 수 있는 이 여행객들 가실 수 있는 이 선택폭이 더 넓어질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이판은 코로나 확진 시 치료비 전액을 지원해주고, 그 다음에 피씨알 검사 비용도 전액 지원을 해주는데, 올해 말까지만 시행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일단은 다음 나라는 하와이. 아, 하와이 또 너무 좋죠.
네네.
하와이는 피씨알 검사 시 이제, 이제 피씨알 검사를 제시를 해야 이제 출입하는 곳이 굉장히 많은데, 코로나 확진 판정 시 치료비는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점.
음, 음.
네, 또 하와이가 물가가 싼 편은 아니라서, 네, 병원비가 비싸기 때문에 거기서 확진을 받으실 경우에는 본인이 부담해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자, 다음 나라는 어딜까요?
네. 네, 요새 좀 핫하게 뜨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싱가포르고요.
네.
싱가포르는 현재까지는 이제 자가격리 이 주가 적용이 되는 국가였는데, 저희 이제 정부랑 트래블 버블 협정을 체결해서 십일월 십오일부터 백신 접종 완료자에 의해서 이제 격리 없이 예, 여행을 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이제 갈 수 있는 나라가 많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이제 다음 나라 가봅니다. 다음 나라는 캐나다고요. 자, 캐나다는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판정 시 여행에 큰 제약이 없고요. 판정을 받을 때는 치료비는 본인 부담. 그리고 피씨알 검사 일 회당 약 삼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발생된다고 해서, 어, 작은 편은 아니네요, 금액이.
음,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래서 저번 주에 저희 기사 중에 피씨알 검사 받아서 미국에서 네, 사천육백만 원 나왔다는 기사를 저희가 전해드린 적이 있는데 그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아, 그래요. 네. 네네.
자, 다음 나라 홍콩 가봅니다. 홍콩.
네네. 홍콩은 현재 좀 까다롭게 좀 진행되는 국가이기도 한데요. 예, 현재 뭐 한국 백신 증명서를 인정하긴 하는데, 네네, 백신 완료자는 이 주 또는 삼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되고, 제가 알기로는 이제 단계별로 이제 되는 이런 좀 복잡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하. 네. 음, 네.
예, 예.
아, 복잡한 나라라 약간
좀 약간 복잡하게 진행되고 있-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가려면 좀 복잡하네요.
지금 당장 가긴 조금 어려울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근데 이제 어차피 홍콩이나 이런 쪽도 다 이제 중국령이기 때문에 중국이 조금 완화가 되고 하게 되면은 점차적으로 풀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예.
아, 네. 깔끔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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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다음은 이제 태국. 자, 태국 너무 좋아요.
네, 그렇죠.
사우디카, 사우디카.
네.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제 얌전한 이미지인데 당황하셨죠?
네.
자, 일단은 태국은 입국 시 십만 달러 이상의 코로나 의료보험을 가입을 의무화하네요.
음,
또.
네네.
네, 이제 내 가자마자 무조건 돈을 십만 달러 내야 되고, 양성 판정을 받게 되면 치료비를 지불로 보험사로부터 이제 받게 되는 후불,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그리고 코로나 확정 시 약 삼천오백만 원 정도 치료비가 나온다는데 입원이 쉽지 않다고.
음,
와우, 깜짝 놀랐네요. 제가 잘 읽은 거 맞죠?
네.
네.
뭐 여기도 지금은 현재까지는 이렇게 되고 있지만은 그래도 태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워낙 이제 관광 산업이 메인인 산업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음, 올 하반기부터 시작해서 뭐 내년 상반기 정도 되면은 예, 이건 제 객관적인 의견이고요.
네. 그쵸. 네. 음. 이죠?
예, 이게 뭐 오피셜 의견은 아닙니다.
네.
근데 아마 아마도 이제 싱가포르나 이런 데가 이제 풀려 나가기 시작을 했고 하기 때문에 태국도 아마 한국 어, 관광객에 대해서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풀려 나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네. 좋은 소식이고요. 이제 자, 다음은 유럽으로 가볼게요. 자, 스위스.
네.
자, 스위스는 워낙 물가가 비싸기로 너무 잘 알려져 있기 때문에 아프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얼마 정도인지. 자, 보면은 물론 본인, 양정, 양성 판정 시 본인이 지불하고 다시 재검사를 받아서 음성 판정을 받아야만 귀국할 수 있다는 건데, 이제 물가가 비싸서 이제 걱정이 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절대 스위스를 가실 경우에는, 어, 조심하셔서 격리를, 격리는 없지만 이제 방역을 잘 따라서 여행을 해야 되지 않나 싶고요.
음, 네.
자, 다음 나라 가볼까요? 터키.
네, 터키고요. 터키는 어, 양성 판정의 입원비 본인 부담이고요. 예, 타 국가보다는 비용이 조금 저렴한 편이라고 하네요.
네.
네,
음, 입원비를 본인 부담.
네네.
자, 이제는 이제 다른 나라를 좀 줄여서 이제 쭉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시월달 기준으로 이제 육십 개국 이렇게 보이시는 나라 있죠? 이 육십 개국에서 코로나 십구 격리 입원 치료 발생 지원이라고 됐는데, 입원과 치료비를 지원을 해준다는 내용이고요. 그 밑에 있는 이제 독일, 멕시코, 기타 등등의 이 육십일 개국은 치료비는 식비는 제외지만 입원비만 지원을 해준다라고 이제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또 사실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나라를 방문하시게 될 경우에는 사전에 미리 조금 잘 알아보시고 가셔야지, 안 그러면은 이제 더 많은 비용을 지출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나라별로 이제 어떻게 지원이 되는지 알려드렸고, 이럼으로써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유럽 여행을 지금 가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쵸?
그렇죠. 네.
이제 H사나 뭐 M사나 이제 점점 바쁘기도 한데, 지금 유럽 단체 여행 출발 현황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희가 입수한 바로는 일단 참땡땡 여행사에서 지금 일 년 십 개월 만에 유럽 여행 정상 판매를 개시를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네.
그쵸?
네.
그 다음에 한땡땡 관광에서도 이제 스위스, 프랑스 유저 상품이 진행이 돼 있고, 해땡땡 여행사는 산티아고 순례길 뭐 사십 일 상품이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
음,
어, M사도 이제 앞다퉈 모든 여행사들이 유럽을 출발하고 있는데, 음, 어떨까요?
음, 일단은 이거는 저희 회사도 지금 이제 회사 필수 인력에 대해서 이제 주 삼 회 출근을 하고 있었었는데, 이제 시월 일 일자부터 주 삼 회에서 이제 주 사 회로 이제 출근을 하게 될 것 같고요.
지금, 네. 네. 음, 네. 하고 있구나. 네.
이제 아, 한번 봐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뭐 괌이라든지 사이판, 이제 자가격리 없는 지역에 한해서 이제 상품을 출시를 하고 있는데, 이제 앞으로 점차적으로 트래블 버블 협정 국가가 이제 점차적으로 늘어날 거고, 이제 백신 접종자가 이제 많이 우리나라 국민의 칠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시점인 십일월로 다들 보고 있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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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 이후가 되면은 아마 저희들도 좀 더 이제 정상적인 출근을 하, 하게 될 거면, 그러면 다른 뭐, 뭐 유럽이라든지 뭐 미주라든지 남미라든지 동남아라든지 이런 상품이 지속적으로 출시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그쵸. 음. 네, 맞습니다.
예.
이제 당분간 동남아시아, 미주보다는 괌, 사이판, 유럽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해서 이제 앞다퉈 유럽 상품이 출시가 되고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음.
사진 보니까 에펠탑 너무 그립네요.
<laughs>
언제 갈까요? 네. 언젠가 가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준비한 국내 소식은 모두 끝났고요. 이제 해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에 이제 좋은 소식을 또 이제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자, 김치의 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김치의 날?
김치의 날이요?
네, 생소하죠?
네. 처음 들어봤는데.
처음 들어봤죠. 저도 이걸 준비하면서 처음 들어봤는데 아르헨티나에서 김치의 날을 제정을 했습니다.
네.
십일월 이십이일로.
아, 네네.
근데 이제 현지의 분위기는 싸하다는 내용이죠. 왜냐하면 지금 빈곤 문제나 코로나 바이러스 이런 관련돼서 시급한 문제가 많은데 지금 한국의 김치의 날을 제정할 때냐 이제 이렇게 됐는데 결국은 사십칠 명의 만장일치로 통과가 됐다는 어 이제 뭐 기뻐해야 될 소식인 것 같기도 한데 신기하게도 우리나라에도 김치의 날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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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여기 보면 십일월 이십이일 한국김치협회가 주도해 세워진 김치의 날로 우리나라에선 지난해, 지난해 기념일로 지정이 되었다.
음,
정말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러게요. 예.
그쵸. 김치를 더 사랑해야겠다. 네, 이상이 들고, 이제 미국에서도 캘리포니아 주에서 김치의 날 제정을 해서 화제가 됐었다고 하는데, 전혀 처음 듣는 소식인데, 아무튼 뿌듯합니다.
네.
김치 좋아하시죠?
뭐, 일일 일 김치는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요.
예, 예.
훌륭하십니다.
그렇죠.
역시 김치는 한국 거.
그렇죠. 예.
자, 자, 이제 두 번째 소식 전해드릴 건데요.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약간 저희 여행과 좀 관련된 내용이에요. 저희가 이제 출장을 가게 되면은 이제 고대 문화나 막 유적 유물 이런 거 많이 보잖아요. 자, 이거 어디다 쓰는 물건일까요? 구멍을 보면. 자, 맞춰보세요.
화장실인가요? 뭐, 저기 대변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역시. 역시 감이 좋으세요. 이렇게 보는 눈이 있으신 거예요.
네.
자, 이스라엘에서 동 예루살렘에서 이천칠백 년 전 화장실이 발견이 됐다고 합니다.
음,
이제 권력의 상징이라고 하는데, 이제 고대에는 개인 칸막이 설치된 개인 화장실이 드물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형태의 화장실이 발견이 됐다고 해요.
음, 네네네.
어떻게 아셨어요? 화장실인지?
구멍이 있길래요. 예, 예, 예.
아, 그래요? 아, 구멍 있으면 화장실인가요?
예. 그렇죠.
약간 저는 약간 벽돌에 구멍 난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그럼 구멍에다가 볼일을 보는 건가요?
네, 네. 저기를 잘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laughs> 그쵸? 아, 맞추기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남자라면 조절을 잘 해야죠. 예.
<laughs> 그렇겠죠?
네네.
네, 어쨌든 나중에 뭐 상품에도 나중에 저거를 볼 수 있는 그런 상품이 만들어질 수 있을까요?
더러워가지고. 근데 뭐, 굳이 뭐 저거까지 볼 필요는 있을까 싶네요.
왜 저희 어디 상품에서는 왜 개인 화장실 이렇게 그 직, 그런데 보면은 화장실을 썼다, 뭐 공중 목욕탕이다 이런 거 보잖아요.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뭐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예, 예, 예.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저희가 해외 소식까지 다 준비를 해봤고요. 어떻게 소감이 어떠셨어요?
아, 뭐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요. 예.
네.
향후 좋아질 걸 대비해서 미리미리 이렇게 알려주시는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예, 참 좋은 자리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다음에 또 나와주실 거죠?
아, 예, 예. 그럼요.
네, 약속하셨습니다.
네, 네.
약속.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이래서 이로써 제 시월 둘째 주 영트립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